여성용 파일럿. 이게 한 6천만 원 좀 넘을 거예요. 메인이 사실 이건데 <laughs> 레퍼런스 넘버 검색해보니까 한 1억 5, 6천씩 나오던데? 이 모델 리마스터로 해서 옛날 이게 얼마? 6천 얼마인가? 7천 얼마인가? 파텍 필립에서 새로운 모델을 또 권하는 카톡이 오는 건 좀 즐거운 일이긴 해요. 그래서 이제 권한 모델이 7234 파일럿 모델, 여성용 파일럿 7234G 모델입니다. 고급스럽죠? 여자는 아무래도 남자보다는 좀 파텍에 대한 선호도가 좀 떨어지니까. 근데 저는 이것도 이쁜데 판도 약간 블루에다가 줄도 블루.
여자 거는 좀 가깝한 거 되잖아.
여자 거 각각 떠나서 스포츠워치 계열 빼고는 다 돼요. 여자들도 차라리 노틸러스를 더 좋아하지 이제 이런 라인업은 크게 좋아하진 않아요. 이게 한 6천만 원 좀 넘을 거예요. 남성용인데 5234, 7234. 그냥 골드 색상도 있어요. 골드보다는 화이트 골드가 나은 것 같은 젊은 느낌이니까. 근데 여자들이 이제 이 모델이 마음에 드냐가 문제지. 왜냐면 파일럿 워치란 느낌 자체는 사실은 남자들이 좋아하지 여자들은 별로 선호하는 건 아니거든. 여자분들이 보통 주얼리 쪽 라인업을 많이 좋아하니까 글로 많이 갈 건데 몇 년 후에는 여자 파텍도 제 생각에는 많이 귀해질 거예요. 이제 이 모델을 하면서 지금 남자 거 메인이 사실 이건데 <laughs> 예, 이 시계 나무통 이 시계 이게 오늘 메인인데 <laughs> 레퍼런스 넘버 5968. 아, 이거 진짜 이거 같은 라인이지. 이거는 이제 날짜가 나오고 두 지역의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이거는 그냥 크로노그래프가 들어가 있고 초침 이런 것들이 다 주황색으로 돼 있고 까만색 줄이 원래 기본이고 주황색 줄이 하나 더 들어요.
러버만 사도 얼마 정도 할까요?
러버가 여자께 35만 원이라고 하니까 남자 건 한 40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정확히 모르겠어요. 처음에 사면은 사실 이게 되게 크게 나와요. 보시면 여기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거든요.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자르면서 맞춰보고 크면 더 자르고, 왜냐면 실수해버리면 이게 또 밴드 다시 오더해야 되거든. 그래서 깜짝 놀란 게 줄 맞출 때 이쪽 몇 칸, 이쪽 몇 칸, 몇 칸 잘랐는지 다 기록해놨나 봐. 이거 옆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어요. 이거 띄지도 않았네. 이렇게 차고 눌러주면 돼, 이렇게. 그래서 이거 눌러주면 돼, 이렇게. 까만 거하고 제가 같이 좀 해볼까요? 까만 거. 어우, 손목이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.
확실히 오렌지 컬러가 확실히 스포티해 보여요.
그러니까 이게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 거죠. 제가 수트 안 입고 평일 말고 주말에는 맨날 살 것 같아요. 특히 여름이니까. 이 모델 마음에 들었고 집사람이 또 이 모델에 대해서 크게 반감이 없어서 이 모델과 이 모델을 결합해서 딜을 했고, 이 모델은 스틸이에요. 이게 검색해보니까 한 1억 5, 6천씩 나오던데 실제 6천 얼마거든요. 주식 투자보다 낫나? <laughs> 사실은 이런 거 신경도 안 썼는데 유튜브 때문에 직원이 이거 띄워드릴까요? 그래서 냅두세요 냅두세요 이랬어. <laughs> 요거 줄 줄이러 갈 때 아침에 옆에 롤렉스 매장이 있거든요. 10시 반에 딱 가서 제가 롤렉스 런 경험해 보려고 9시부터 바깥에 줄 서 있고 매장 직원이 나와서 대기번호 하나씩 다 빼주고 그게 99번째 했어요. 그게 10시 반이었는데 5시 10분인가가 이게 카톡이 딱 오더라고. 입장할 차례라고. 5시 10분에 와서 5시 15분에 예약이 취소되었습니다. 딱 와. 안 오니까 그냥 다 바로 5분, 딱 5분. 오데마피게가 너무 스포츠워치만 있다 보니까 새로 라인업이 나왔는데 1159라고 그래서, 근데 사실 별로 인기가 없어요.
근데 지금 이 모델을 제가 왜 샀냐면요, 이 모델은 리마스터로 해서 옛날 오데마피게 모델을 복각해서 나온 모델이에요. 이게 얼마? 6천 얼마인가? 7천 얼마인가? 당시랑 나랑 기억이 틀리는구나. 그러니까 옛날 그 오데마피게 복각 모델 시작되는 모델인데, 그래서 어쨌든 이 모델은 저는 만족해요. 옆에서 보면 커브드라고 그래야 되나? 약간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, 시계 유리가. 그러니까 로얄 오크가 이렇게 팔각 무늬잖아요. 이 모델에서 크게 변형을 못 이뤄요. 근데 옛날 시계 보면 이런 느낌 시계도 많거든요, 오데마피게. 그러니까 복각을 하면서 탈피하고 이미지도 좀 변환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한 스타일에 치중되니까. 이게 원래 처음 나올 때는 전 세계 500개 한정이었어요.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 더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까지 오게 됐고, 어쨌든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온다고 해서 그럼 제가 하겠다.
이거는 프리미엄이 없는 건가요?
제 생각에 이거는 마이너스일 것 같은데요. <laughs> 오늘자로 구독자 봤더니 230명이 넘었어. 조만간 제 인스타 팔로우를 추월할 것 같아서. <laughs> 제 인스타 팔로우 한 5년 했는데 429명인가?